근데 사실은 이게 맨 처음에는 그냥 너무 이제 할 말도 없고 토크가 너무 이렇게 길게 있다 보니까 공연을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이제 한 코너 한 멘트 정도는 이런 식으로 넘겨야겠다. 약간 그런 사실 비겁한 마음으로 시작했던 건데 사실 이게 저에게는 지금 공연의 기본적인 그 세트 리스트보다도 더 걱정이 되고 부담이 되는 그 코너가 돼버렸어요. 그래서 사실 이번 아시아 투어를 돌 때는 뺄까 했었다가 그 좀 주위의 그런 반응들을 보니 벌써부터 어떤 거를 내가 준비를 해야겠다, 그런 제보들과 여러 가지 그런 얘기들을 접하고 아, 뺐다가는 큰일 나겠구나. 그래서 사실 이번 콘서트 때도 했었던 겁니다. 잠깐만. 그 아예 거기 빨간 옷 입으신 분, 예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 뮤지컬 엘리자벳을 너무 인상 깊게 봐가지고요.
아, 예.
그 제목을 뭔지 모르겠는데 엘리자벳 하고 부르는. <laughs>
<laughs> 같은 노래 맞죠? 제가 지금 아는 거랑. 예. 저는 그런 게 있어요. 이상하게 연습을 할 때는 안 까먹고 잘하는데, 어? 해볼까요?
감사합니다.
침대 씬에서도 제가 앉아서 나오는데 침대는 아니지만 의자에 앉아서 엘리자벳 내 품에 안겨 편안히 눈을 감아 위로해 줄게. 자유로울 거야. 모든 싸움도 끝날 거야. 당신을 위로해 줄게. 영원한 안식 속으로. 네. 사실 가사가 틀린 것 같지만 뭐, 예, 그래도 어렴풋이. 네, 그러면 마지막 예, 뭔지 모르겠지만 네.
저 오늘 엄마랑 같이 왔는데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저희 엄마가 그 돌고 돌아도란 노래를 너무 좋아하셔서 갖고 왔어요.
안녕하세요, 어머님. 아, 예, 예. 가사예요?
네.
할 줄 알았어요?
아, 그냥 혹시나 해서. <laughs>
와, 진짜.
지나가잖아요. 만약에 이제 콘서트를 위해서 준비를 안 하잖아요. 그럼 약간 까먹는 게 있어요. 약간 일부러 그 다음 걸 외우기 위해 제가 지우는 건지 <laughs> 모르겠지만 약간 요즘 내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어서. 조금 만난 그날 운명처럼 그대란 걸 난 알았죠. 길고 긴 시간을 돌고 돌아와 그댈 다시 찾은 거죠. 라랄랄라 라랄라랄랄라 라라랄라랄랄라. 와! <laughs> 감사합니다. 정말 지우개가 있나 봐.
Flex.
좀 틀려도 제 노래 틀려서 이해해달라는 게 참 죄송스럽지만 <clears throat> 그대 곁에 머물러요. 사랑을 할 거예요. 오직 그대와 사랑해요. 이대로 나를 봐요. 내 앞에 당신과 나 꿈을 꾸듯이 약속해요. 시간이 지난다 해도 세월이 변해가도 따스히 늘 안아주는 좋은 사랑 될 거예요. 제가 또 작사 작곡을 했던 곡이었는데, 네, 보시다시피 자랑이었습니다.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 앵콜 감사합니다. 준비는 했어요. 사실 했는데 저는 앵콜을 안 나오면 안 하려고. <laughs> 정말 무슨 공연 같아요. 이게 방송이 아니라 정말 공연 같아서 저도 약간 좀 헷갈려요. 지금 이게 공연처럼 하는 게 있고 방송처럼 하는 게 있는데 공연과 방송의 뭔가 그 어떠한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런 수평선 같은 거기에 딱 걸쳐져 있는 그런 거라 그래서 되게 특별한 것 같아요. 이 스페이스 공감이 특별한 것 같고 예, 우선 네, 앵콜 외쳐주셔서 감사합니다.